월요일 기쁨찬 말씀 묵상입니다. 다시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하며 오늘 함께할 말씀은 욥기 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욥의 대답은 계속됩니다. 욥은 나를 폭풍으로 치시고 아무런 이유 없이 상처를 깊게 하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숨쉬지 못할 정도로 괴로움을 주시는 하나님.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욥은 하나님을 소환해서 그의 대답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온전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정죄하신다면 그것에 변론할 능력도 이길 힘도 없음을 말합니다. 욥은 일이 다 같은 것이라고 말하죠. 그가 말하는 일이란 하나님께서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무죄한 자에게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는 것을 말하죠. 세상이 악인 손에 넘겨졌고 재판관도 불의로 재판하는 세상, 결국 인과응보대로 흘러가지 않는 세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시면 누가 하겠는가 하며 반문하죠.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꼭 인과응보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욥은 자신을 봅니다. 너무 빨리 흘러가는 시간, 그대로 죽는다면 자신은 죄 때문에 죽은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죠. 자신의 복, 자신의 의로움도 입증하지 못한 채 말입니다. 아무리 내가 의로움을 드러낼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정죄하시기로 작정했다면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모든 수고는 헛된 것일 뿐이라고 욥은 말합니다. 지금 내가 고통 가운데 두려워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정죄하시기로 작정하신 결과라고 욥은 말하죠. 욥은 이제 하나님과 자신 사이의 판결자를 찾습니다. 공정하게 판결해줄 판결자. 하나님께서 나를 억누르지 않으시고 위험이 두렵게 하지 않으시면 두려움 없이 말하겠다고 하죠. 극심한 고통으로 인한 두려움으로 말하지 못하고 있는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욥의 깨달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이해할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해서 현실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게 되죠. 아니, 어쩌면 그 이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생각인지는 몰라도 그가 바라본 현실은 인과응보, 원인이 있었기에 지금의 결과가 주어진 것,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금 고통이 있다는 것에 의해 모든 것이 움직이는 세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땅에 일어나는 현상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는 분이십니다.
무지한 자가 당하는 절망을 비웃으시는 하나님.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보면 악인이 더 잘되는 세상이라는 것이며 재판관 또한 얼굴을 가리었다는 것, 즉 정직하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욥은 말합니다. 악인은 반드시 이 땅에서 보응을 받는다는 것, 의인은 이 땅에서 복을 받는다는 논리는 성립되지 않음을 드러내는 상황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욥은 말합니다. 우리의 표현대로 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드러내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신학적인 용어가 아닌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는 자기 마음대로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또한 세상적인 관점에 의하면 하나님은 변덕쟁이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악인을 심판하셨다가 잘되게도 하시고 때로는 의인에게 상을 주시는가 하면 더 큰 고난을 주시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변덕쟁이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변덕쟁이가 아닌 선한 신길로 이끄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바울의 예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유럽으로 넘어가기 전에 바울은 동쪽으로 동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가 가시려는, 가려는 길을 막으십니다. 그러다가 유럽으로 넘어가는 동네에 다다르죠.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렇게 넘어간 곳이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그렇게 환상까지 보여주시고 다다르게 하신 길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사람들을 순적하게 만나게 하셔야 되는데 수일이 지난 후에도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 시간 후에 만난 사람이 바로 루디아였습니다. 그것만 있었더라면 감사할 일이죠. 그에게 귀신 들려 점치는 여자가 따라붙습니다. 너무 귀찮게 해서 귀신을 쫓아내 주었더니 그의 주인이 감옥에 가둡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환상까지 보여주시면서 내 길을 막으시더니 감옥에 보내는 경우는 무슨 경우인가요? 변덕쟁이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의 문을 찬송 찬송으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감옥의 간수를 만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빌립보 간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일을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하게 하시려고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 주인의 마음의 완악함까지 이용하셔서 감옥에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변덕쟁이실까요? 이러한 경험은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오히려 담대히 복음을 전한다고 선언합니다. 빌립보 감옥에서의 경험이 어쩌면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기대하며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그 편지 가운데 기뻐하라고 보내죠. 감옥에서 살고 있는데 나는 기쁘다. 너희도 함께 기뻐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이 변덕쟁이로만 보이시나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기대감을 가져야 됩니다. 이 상황을 왜 주셨을까? 무엇을 깨닫게 하려고 이 상황을 주셨을까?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까 하는 기대감으로 모든 상황을 바라봅시다. 또 하나, 욥은 지금 보이지 않는 판결자에 대한 막연한 소망을 말합니다. 나를 정죄하시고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 그러나 그 하나님에 맞서 변론할 자신은 없습니다. 내가 온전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정죄하시기로 작정하셨다면 자신은 감당하지 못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이 너무도 고통스럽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도 있지만 그가 당하는 고통은 정신적인, 영적인 고통이죠. 억울한데, 내가 지은 죄가 없는데 성결하기를 힘썼는데 내가 죄지었다고 몰아붙이는 친구들, 그리고 아무런 대답이 없으신 하나님. 시간은 너무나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죽으면 자신은 잘 살다가 죄를 지어서 심판받은 사람으로 끝이 나죠. 이 상황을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정당하게 판결해 줄 리가 있다면 그런 사람이 이 땅에 존재할까요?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바라본 세상은 재판관들이 얼굴을 가리는, 정당하게 재판하지 않고 거짓된 판결을 하는 재판관들이 있는 세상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막연하게 바라본 판결자는 어쩌면 육신을 입은 사람이 아닌 또 다른 존재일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내 죄값을 위해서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이 말은 죄를 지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죄를 지을 자유는 우리에게 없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죄에 대한 책임이 끝이 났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죄에 대한 책임, 죄책감에 시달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책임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짊어지셨습니다. 오히려 그 상황에서 회개하고 감사하십시오. 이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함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나를 알아줄 유일한 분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토해내고 참된 안식을 누리십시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나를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음을 기억하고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게 하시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 죄를 자백함으로 용서의 은혜를 체험케 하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지금의 상황을 인내하며 기다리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